생각하신 그대로. 네. 주변에 굉장히 많은 질타를 받았고요. 뭐 생각하신 그대로. 네. 주변에 굉장히 많은 질타를 받았고요. 그렇게 많은 문자를 또 받아보기는 예, 오랜만이었던 것 같고 <laughs> 너무 수지 씨랑은 하면서도 호흡이 잘 맞아가지고 아까 뭐 수지 씨도 말씀하셨지만 현장에서는 계속 웃으면서 촬영했던 것 같아요. 막 이렇게 서로 고민도 많이 나누고 하면서 감독님과도 또 이야기도 많이 나누고 하면서 예, 좋은 장면을 만들어 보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. 네.
두 분의 호흡 사실 그 공개된 스틸 한 장만으로도 이미 멋진 호흡이 그려지는데 작품으로 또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.
난 마음먹은 건 다 해요.